구속사 오 분 메시지. 오늘의 말씀은 구속사 시리즈 제이 권 잊어버렸던 만남 내용 중 광야 사십 년의 역사 막헬롯 편이 되겠습니다. 민수기 삼십삼 장 이십오 절 말씀 볼 때 광야 사십 년 역사 가운데 스물한 번째로 진을 친 장소는 막헬롯입니다. 막헬롯은 림마에서 광야 사십 년이라는 징벌을 받은 이후 일곱 번째로 진을 친 장소로서 그 지명의 뜻은 모임, 회중들이며 그 어원은 어떤 목적을 가지고 모인 특별한 모임이라는 뜻의 히브리어 카할이 되겠습니다. 첫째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막헬롯에서 전체가 모여 기념적인 예배를 드렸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에서 열여덟 번째로 진을 쳤던 그헬라다에서 모여서 예배를 드리기 시작했습니다. 여기 그헬라다의 어원은 모이다라는 뜻의 히브리어 카할입니다. 스물한 번째로 진을 친 이곳 막헬롯과 어원이 같습니다. 그러나 문법적으로 한 가지 차이를 보이고 있는데 그것은 그헬라다는 히브리어 카할의 여성 단수 명사형이고 막헬롯은 히브리어 카할의 여성 복수 명사형이라는 사실입니다. 다시 말해 그헬라다는 하나 둘 가족 단위로 모여서 드리는 소규모의 예배를 드렸다면 막헬롯에서는 이스라엘 백성 전체가 모여서 드리는 대규모의 예배로 발전하였다는 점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헬라다에서보다 막헬롯에서 더욱 큰 규모로 모여서 예배에 집중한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것은 막헬롯 이전에 진을 쳤던 두려움의 장소인 하라다를 지나면서 그 두려움을 극복하기 위해 소수의 인원이 아닌 이스라엘 백성 전체가 모여서 예배 드려야 할 필요성을 절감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전체 이스라엘 백성이 한마음이 되어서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일에 집중하고 있는 모습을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 순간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인 그곳에 하나님의 영광이 충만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곳에 하나님의 영으로 가득하여 지금까지 맛보지 못한 기쁨과 즐거움을 체험했을 것입니다. 마치 초대교회 때 마음을 같이하여 모임으로 성령을 체험하고 큰 부흥이 일어났던 것처럼 말입니다.
사도행전 이 장 일 절과 사 절 말씀 볼 때 오순절 날이 이미 이르매 저희가 다 같이 한 곳에 모였더니 저희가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방언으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또 사도행전 이 장 사십육 절 말씀 볼 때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히브리서 십 장 이십사 절과 이십오 절 말씀 볼 때 주님의 재림이 가까울수록 서로 돌아보고 격려하면서 성전을 중심으로 모이기에 더욱 힘써야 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에게 성전을 중심으로 모이기에 더욱 힘쓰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성전을 중심으로 모인 자들은 세상으로 흩어져 하나님을 증거하는 사명이 있습니다. 구약에서는 이스라엘 백성이 전체적으로 모인 것을 회중이라고 표현하였습니다. 출애굽기 십이 장 삼 절 말씀 볼 때 너희는 이스라엘 회중에게 고하여 이르라. 또 출애굽기 십이 장 사십칠 절 말씀 볼 때 이스라엘 회중이 다 이것을 지킬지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 회중은 히브리어 에다라는 단어인데 이 단어의 어원은 히브리어 에드로서 증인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 성전에 나와 모여서 예배드리는 자들은 세상으로 흩어져 하나님을 증거하는 증인으로서의 사명이 있다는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상의 전염병과 여러 가지 장애물이 성도가 모이지 못하도록 방해한다 할지라도 모일 수 있는 기적을 베풀어 달라고 간구할 때에 반드시 이 모든 문제를 해결시켜 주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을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는 은혜도 허락해 주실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하루도 주시는 말씀을 통해 힘을 얻고 소망 가운데 승리하는 한 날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